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아까 쇼츠 영상에서 바나클대장 바나나 실다판 이런 거 만든다 했는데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. 뿅! 괜찮죠? 근데 제가 갑자기 노래를 만들까 생각해봤습니다. 아, 노래? 노래? 좀 그렇다 생각하시겠지만 저도 노래 만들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, 오징어 다리라는 채널 저도 열긴 한데, 아, 그 채널에서 이 천체만 안경으로 여기 이렇게 어, 안 보이신가요? 어, 잠깐만요. 어, 안 된가요? 아, 어, 뭔가 잘못됐네. 검은 게 나와서 그런가 봅니다. 네. 제가 노래를 만들까 생각했는데 아, 좀 그래가지고 어, 왜 아무도 안 들어오시지? 이상하네. 자, 우선 아니 여러분들 이십사 명이 뭡니까? 제가 보고 왔는데 이십사 명입니다. 아니 이십사 명이에요. 왜? 전 이십사 명이 싫다고요. 좀 더 up, up, up 이렇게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down, down, down 합니다. 뭐, 뭘 할까 추천해주세요. 댓글 열리면. 아니면 뭐 어딘가 다 여러분들의 채널로 올려주시고요. 제 전화번호 공개할 때쯤 그때 전화를 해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제가 로블록스 한 지 이 년은 됐는데 뭔가 좋단 말은 절대 안 올라오더라고요. 아니, 좋단 말이 한 개가 안 나옵니까? 네? 유튜브에라도 올라와야지. 이게 뭡니까? 이게, 아이고. 그래도 구독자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아직 끝이 아니죠. 끝이 아니죠. 제가 백사십 키즈 수영장을 다니는데 거기서 좀 어려워도 잘 하고 있습니다. 노래를 좀 들을까요? 이게 오늘 이제 모아보기가 이십팔 분이었잖아요. 원래 했나 모아보기랑 했나 다 그런데 없는 영상 찍기였잖아요. 제가 만들어내지 못한 그런 영상을 나 그때 했는데 아, 그때 반응이 너무 안 좋았어요. 이 구독자들이 너무 적어도 저, 저는 좀 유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처음이니까 그럴 순 있죠? 그쵸, 그쵸? 노래 들게요. 자, 여러분들. 아, 여러분 이거 소리. 아, 어렵습니다. 참. 오, 괜찮으세요?